네, 안녕하십니까, 양욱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아까 주간 저격은 다 했었고요. 자, 이제 야간 저격을 해야 되는데 사실 문제 그겁니다. 이제 야간 저격을 할 때 어떤 장비를 사용해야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어, 과거에 이제 브이엠 오십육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좀 약간 희한한 하이브리드 장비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뭐 뒤에 이렇게 주간 조준경인데 이제 안에 야시 튜브를 끼면은 이제 야간에 쏠 수 있는 뭐 이런 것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은 지금, 어, 추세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총의 그 뭐라 그럴까 영점을 흔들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쓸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전형적인 스타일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스코프가 세팅이 되어 있는 이 상태에 앞에 클립온 타입으로 이렇게 뭐 레일 같은 것을 장착하는 이 클립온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어, 열상 장비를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자, 이러한 방식으로 해야지 어, 일단 이 사수가 평상시 자기가 쓰는 환경과 이런 것에 영향이 없이, 어, 정확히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뭐 아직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이제 기존에 이제 굉장히 구형 야시 장비들, 그러니까 이렇게 조준경과 결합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결합되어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말도 못해 구식 타입이죠. 이거 뭐 아마 미군 팔십 년도, 팔십 년대 정도 쓰다가 이제 때려친 방식입니다. 자, 그런 방식을 아직까지도 지금 이십일 세기 된 우리 군대가 쓸 수는 없겠죠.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것들도 지금 워리어플랫폼의 새로운 방향으로, 어, 진행이, 에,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연구, 어, 어, 개발 같은 것들을 위해서 사실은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고요. 사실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인원들 뭐 정말, 어? 피땀 흘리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뭐 좀 어떻게 볼까, 인력이라든가 뭐 예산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좀 많은 지원들이 있어야지 더 우리 군이, 어, 제대로 된 시스템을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야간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자, 제가 사격을 하고 싶어도 이 장비는 제가 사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장비는, 어, 이 미국에 의해서, 어, 이, 그러니까 미국이 판매하는 군수 장비 중에서도, 어, 이런 end user certificate이 필요한 장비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이 사람만 사용하겠다. 그래서 사실 제가 민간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아무리 제가 뭐 육군 정책자문위원이고 뭐 합참자문위원이고 뭐라고 하더라도 제가, 어, 지금 육군은 아닙니다. 그렇죠? 육군은 아니죠. 자, 그래서 이 엔드 유저인, 어, 우리 군만이 지금 사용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이 장비는, 어, 제가, 어, 사용해서, 어, 저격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뭐, 예, 동맹국의 어떤 이, 이, 그러니까 이유씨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이런, 어, 그런 그 절차를 우리가 굉장히 존중하는 차원에서, 존중하는 차원에서, 어, 저는 이 장비를 지금 외부에서만 지금 저 갖고 안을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뭐 이거는 계속 제가 존중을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사격은 뭐 저보다도 훨씬 전문가, 진짜 전문가들이신, 어, 우리, 어, 이 요원들에게, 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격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저격수가, 어, 이 목표를 찾아서 이백부터, 어, 삼백, 사백 이렇게 차분히, 어, 이, 예, 저격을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사수 준비되셨으면, 어, 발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 표적입니다. 예, 지금 땅 소리 났죠? 예, 이백 맞았습니다. 표적에.
네.
예, 탄 없었어. 음, 오케이.
저기가 삼백이 맞을까가 의문인데.
음. 자, 삼백입니다. 사실은요, 이렇게 삼백입니다. 이렇게 야간에, 아, 이 거리에서 맞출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입니다. 과거 같으면 생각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죠. 네. 자, 밤에 적막을 가르고, 어, 저격수가, 어, 정확히 목표를 향해서 네, 사격 맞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요, 이게 이런 능력이, 이런 능력이, 어, 이, 이 우리 군이, 어, 추구하는 이십일 세기의 전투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 이, 어, K 십사, 어, 클립온 타입의, 어, 열상, 어, 조준경을 장착을 하고요. 지금 사격을 했습니다. 이제 이백, 삼백 사격을 했고요. 충분히 뭐 사백, 오백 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만 지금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들어가야 돼서 시간 관계상 이제 여기서 좀 끊었는데, 어, 그렇습니다. 보면은요, 지금 뭐, 지금 어떤 특정한 장비를 뭐 정해놓고 한다라기보다는 지금 최대한 이런 것들을 지금 탐구해 나가면서 최적의 솔루션을 찾아 나가는 과정입니다. 뭐 이런 과정에서, 어, 이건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보는 게요. 이게 뭐 국산, 외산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요원들이 임무를 할 수 있는 장비를 가져다 주어서 그래서 적이 보유하지 못하는 능력을 갖게 하는 게 제일 핵심이거든요. 사실은 이 워리어 플랫폼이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그런 개념이고, 그래서 우리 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이렇게 병력도 감축되고 뭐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자, 국방개혁 중에서 워리어 플랫폼 말고 정말 성과가 나온 게 몇이나 있을까요? 그래서 바로 이런, 어, 노력들이 쌓여서, 어, 우리 군이 야간을 지배하고, 야간을 지배하는 자 전장을 지배하겠죠. 그리고 야간을 지배하는 저격수는, 어, 적을 압도할 겁니다. 이상 양욱입니다.